죄송합니다. 해표 연기합니다. 이번 주 내내 제가 계속 시간이 안 나가지고 해표를 조금, 해표는 다음 편 연기합니다. 오늘은 김도둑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김앤김 김도둑 쌀국수 깔끔한 멸치맛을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끓는 물 삼 분이며 가격은 <clears throat> 본래는 천칠백 원인데 세일해서 천백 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 일자는 삼월 십일일입니다. 참고로 지금 저 밤샜어요. 구 일 동안 한 거를 드디어 끝냈네요. 일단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내용물입니다. 면이 있고요. 면발은 전편 이거 전 이거 처음 다뤘던 그랑 똑같은 면, 면발색도 똑같이 노란색을 띱니다. 그리고 분말 스프가 아닌 국수 스프 삼입니다. 시원한 멸치맛. 스프 색상은 연한 주황색인데요. 김가루도 있고 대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조리법은 뚜껑을 열고 스프를 개봉하여 면 위에 골고루 뿌려준 다음에 끓는 물을 용기 위에 안쪽선까지 부은 후 면을 살짝 저어주고 뚜껑을 닫은 다음 삼 분간 기다린 후 잘 저어드시면 됩니다. 라고 써있습니다. 스프 투하. 다음 편은 무조건 해표입니다. 다음 편은 무조건 해표입니다. 표시선까지 끓는 물 투하. 예, 됐습니다. 그리고 젓가락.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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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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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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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다. 그 다음에 뚜껑을 닫습니다. 김도둑이 만들면 다릅니다. 기름이 튀기지 않아 깔끔합니다. 김도둑 쌀국수 깔끔한 멸치맛 삼백십 칼로리에 구십이 그램. 영양정보입니다. 천사백 영양정보입니다. 총 영양 구십이 그램에 삼백십 칼로리. 나트륨 천사백, 나트륨은 천사백이십팔 밀리그램에 일일 영양성분 김치 육십이 퍼센트, 탄수화물 육십육 그램에 이십 퍼센트, 당류 칠 그램에 영, 지방 영 점 칠 그램에 영, 트랜스지방 영, 포화지방 영, 콜레스테롤 사 밀리그램에 영 점 팔육 퍼센트, 단백질 십 그램에 십사 퍼센트 되겠습니다. 원재료명입니다.
응? 이거 판매원이 김앤김이고 제조원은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웰빙가든이란 곳이네요. 전편도 그랬나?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면은 원재료명입니다. 면에 쌀이 오십 퍼센트 국산, 밀가루 사십사 퍼센트 미국산. 전편과 달리 이거는 면에 쌀과 밀가루가 들어갔네요. 국수 스프 삼 회, 정제소금, 간장 분말, 정제소금, 말토덱스트린, 엘 글루타민산 나트륨, 고춧가루, 멸치분말, 건미역, 가스보시 분말, 우동스프. 우동스프, 카라멜 색소 분말, 현미증지제, 김후레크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다 된 것 같으니 김도둑 쌀국수 깔끔한 멸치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색은 국물색이 연한 주황색 또는 연한 활동색, 황토색 같네요. 면발은 가늘고요. 일단 면발은 이 김앤김 제품 다 공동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김도둑 쌀국수, 김앤김 김도둑 쌀국수 깔끔한 멸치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잠시만요. 네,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면발이 밋밋하면서도 개운하면서 살짝 매콤한 맛이 나네요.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색은 맑은 황토색 같네요.
일단 건더기로는 미역 등이 들어갔습니다. 미역이랑 파, 가스오도 있다고 했는데 가스오 어디 있는 거야? 가스오가 안 보이네요. <clears throat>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멸치맛 확실히 깔끔하니 개운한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네요. 세일해가지고 사온 건데 두 종, 두 종류나 다 먹을 만하네. 가격이 정가격이 천칠백 원 좀 비싼 게 흠이지만. 이로써 김앤김은 이제 딱 하나 남았으며 다음 편은 무조건 해피입니다. 다음 편은 무조건 해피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